아, 36이요. 5분 52초네요. 오늘 기록재러 왔습니다. 예. 날씨가 따뜻하네요. 2시 21분. 현재 기온이 한 8도, 9도 정도 됩니다. 일단 몸을 풀어줬습니다. 오늘은 몸을 좀 많이 풀었습니다. 조깅도 8바퀴나 했습니다. 근데 속도는 뭐 전혀 안 나더라고요. 몸이 좀 무거웠어요. 기온은 한 8도 정도, 바람은 거의 불지 않았습니다. 뭐 뛰는 데는 괜찮았어요. 뭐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1라인에 걷는 사람이 간혹 있어가지고 좀 양해 좀 드리고, 또 오늘 또 야구 하시는 분, 뭐 복싱 하시는 분, 뭐 운동장을 좀 사용하는 통에 오늘 좀 사람이 많았습니다. 좀 뛰는데. 그래도 뭐 양해하니까 1라인은 비워줘 가지고 기록 측정하는 데는 좀 괜찮았습니다. 오늘 질주는 많이 안 했어요. 질주는 한 서너 번 정도 하고 조깅을 조금 8바퀴, 보통 평상시 5바퀴 정도 하는데 오늘 8바퀴 정도 했으니까 조깅을 좀 하고, 그래도 기록은 1초 정도 단축했습니다. 1000m를 3분 56초 통과해서 막판에 조금 더 땡겼어요. 외국인이 앞에 좀 질러가는 바람에 그거 따라 붙는다고, 아이고 또 기록이 조금 더 잘 나왔습니다. 이런 데 있어 가지고 경쟁을 하게 되면 기록이 더 잘 나옵니다. 혼자 뛰는 것보다는 확실히. 시간 나면 짬짬이 운동장에 와가지고 기록을 잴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는 뭐 기록 잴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마 집 부근에서 운동해야 될 거고, 아마 이번 달에는 한 두 번, 많이 하면 두 번 정도 기록 측정할 것 같습니다. 기록이 5분대 진입하더니 기록이 잘 안 느네요. 확실히. 체중도 잘 안 빠지고. 체중 빠지는 게 힘듭니다. 아주. 체중이 좀 빠져줘야 뭐 기록이 단축하는데, 그래도 오늘은 훈련을 1500 끝내고 400 질주도 해보고 200 질주도 해보고 질주를 좀 많이 해봤습니다. 이런 운동장 와서 가지고 훈련을 조금 하게 됩니다. 집에서 있으면은 뭐 20분 조깅, 30분 조깅, 날씨 춥고 비가 오면은 지하 주차장에서 뛰거든요. 지하 한 3층 있으면 거기서 뜁니다. 따뜻하고 뭐 사람 방해도 안 받고 하니까 좋습니다.
체조도 지금 조깅 후에 체조도 좀 해주고 그랬습니다. 오늘 우연히 유튜브에 그 대관령 알몸 마라톤 대회를 영상을 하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뛴 적이 있는데 20 몇 년 전에 그때 영하 15도였거든요. 그때 팬티만 입고 뛰는데 지금 보니까 타이즈 입고 뛰더라고. 최모 선수도. <laughs> 아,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알몸 마라톤은 말 그대로 알몸을 느껴야 되는데 무슨 옷을 다 쪄입고 목도리 하고 뛰고 <laughs> 내 좀 조금 그거는 조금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거기는 아마 시상도 할 겁니다. 아마 시상하는데 그런 복장을 다 하고 하면 좀 규정상 좀 그렇지 않습니까? 예전에 그 5km 여자부 같은 경우는 오상미 같은 경우 2등을 했는데 뛰고 나서 병원에 실려갔어요. 그때 영하 15도 많이 추웠거든요. 이런 극한 달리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추울 때는 너무 심장이 약한 사람들 뛰시면 안 됩니다. 운동선수들도 철인삼종 하신 그 완전 엘리트도 완전 병원에 실려가더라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날씨가 이렇게 따뜻하니까 훈련하기 좋더라고요, 확실히. 진해 운동장이 조금 쿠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지금 신고 있는 신발이 좀 딱딱해야 되는데 <laughs> 쿠션이 있다 보니까 그 두 박자 롤링이 되는 것 같더라고. 피치하는 데 있어서. 그래가지고 이것도 은근히 신경이 쓰입니다. <laughs> 예전에 우리 신발은 얇고 좀 가볍고 그런 신발인데 지금은 신발이 조금 무겁고 쿠션이 있다 보니까 짝짝 붙는 느낌이 안 듭니다. 신발이 확실히. 1500을 출발했습니다. 처음에 100은 20초, 21초 정도 돌더라고요. 그리고 첫 타임 한 바퀴 400을 1분 32초에 주파했습니다. 그리고 1000m를 그리고 800을 3분 9초인가, 그리고 1000m를 3분 56초, 마지막 500을 1분 56초, 그래 토탈 52초 뛰었네요. 달리기는 기록 깨는 재미입니다. 확실히 초가 빨라지고 하니까 속도가 조금 붙는 느낌이 영상으로도 보이네요. 살도 좀 더 빠져야 되고 많이 빠져야 됩니다. 아, 73km, 오늘은 73km로 뛰어보았는데 그래도 한 50 몇 킬로 뭐 이런 60, 야, 60km도 뚱뚱한데 저 키가 66인데 한 50, 한 6, 7 이 정도에서 뛰줘야 몸이 할까봐요. 뭐 운동장을 그 80초 이내로 뛸 수, 아, 이거는 너무 <laughs> 뛰는 데서 보이 너무 늦네요, 보니까. 그래도 뭐 종합적으로 5분 52초 정도 뛰었으니까 이제 5분 40초 고지도 이제 눈앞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바퀴가 지금 93초 4초, 그래 지금 바퀴가 93초 4초 페이스입니다. 저 뒤에 지금 외국인이 있는데 저를 앞질러 가더라고요. 그 외국인이 아마 운동장을 85초 페이스 같아요. 그 외국인은 두 바퀴 빨리 뛰고 뭐 한 서너 바퀴 빨리 뛰고 그러던데, 아, 엄청 잘 뛰더라고요. 자세히 보니까 군인 같기도 하고 20대 군 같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젊어 보이더라고요, 확실히. <laughs> 네 바퀴도 와 엄청 힘들었습니다. 아, 마지막 이제 꼬리, 아유 숨 돌리기도 그렇고, 아유 아무튼 힘들었어요. <laughs> 5분 52초네요. 좀 힘이 드네요, 확실히. 뛰고 나서 잔디에서, 인조잔디거든요. 인조잔디에서 가볍게 몸 풀고 질주하고 몸 풀고 질주하고, 그리고 그 외국인 뛰길래 그 같이 한번 따라 뛰어봤습니다. 200m도 따라 뛰어보고, 그리고 또 400도 한번 따라 뛰어보고, 400은 89초 나오더라고. 아, 힘들더라고. <laughs> 그 1500 뛰고 나서 뭐 진을 다 뺐는지 힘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400 뛰는 것도 그렇고 200을 질주하는 것도 힘들대요. 근데 이런 훈련이 효과는 좋습니다. 뛰고 나서 또 이렇게 질주를 하는 형태로, 조깅을 밍밍하게 하는 것보다 이런 질주라든지 몸을 풀면서 한 바퀴 세게 뛰는 거, 이거 실력 많이 향상되는데 도움됩니다. 지금 외국인 뛰고 있죠. 같이 한번 뛰어봤습니다. 이 외국인은 한 바퀴 뛰고 지금 두 바퀴째입니다. 저는 이제 같이 한 바퀴 따라 뛰려고 같이 뛰어봤습니다. 폼은 안 좋은데 이 친구가 <laughs> 그래도 페이스 초가 잘 나오더라고요. 외국인 떨어져 나갔어요. 질주 형태로 이렇게 운동장 한 바퀴나 뭐 200m 이런 걸 해줘야 이게 고관절이나 이제 관절 범위가 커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속도가 납니다. 이번에 오사카 여자 그 마라톤에서 롱 스트라이크 주법하고 피치 주법하고 붙었는데 피치 주법이 <laughs> 이겼습니다. 저가 피치 주법이거든. 짧게 짧게 하는 주법. 무조건 다리 길게 해가지고 뭐 점프 점프 뭐 그렇게 해가지고 뭐 하면 뭐 기록이 잘 나올 수도 있겠지만, 우리 같은 동양인 저처럼 뭐 하지기장 짧고 이런 체형은 피치 주법이 낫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는 거. 이 탄력 붙으면 굉장히 빠르거든요. 이거 키가 크다고 불리하고 키가 크다고 유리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이거는 그 자기 신체에 맞게 그런 주법을 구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400을 한번 뛰어보았습니다. 또 출발은 힘차게 하는데 한 100m 넘어가고 200m쯤 되면 속도가 팍팍 떨어집니다. 지금은 잘 나가요. 지금은 뭐 21초, 300까지도 65초에 갖다 밀은 것 같아요. 근데 마지막 100m를 뭐 20, 한 3, 4초 이런 거 보면은 마지막에 힘이 확 떨어지네요. 꾸준히 운동하다 보면은 체중이 서서히 빠지거든요. 그것도 어느 정도의 몸이 배이면 갑자기 또 체중이 뚝뚝뚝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면 기량이 계속 늘고 있거든요. 저도 뭐 조금씩 조금씩 기량이 늘고 있네요. 확실히 뭐 단축했으니까. 오늘 훈련은 제가 한 90%, 95% 수준의 강도로 운동한 겁니다. 이거는 거의 100%는 아니지만 90, 95% 수준. 이 정도면 훈련하면은 한 3, 4일 널널하게 가벼운 적용만 해도 효과 많이 있습니다. 이런 훈련을 주중에 한 번 정도는 꼭 하시면 좋습니다. 저는 이제
89초.
예전부터 이런 훈련을 가끔씩 하거든요. 지금은 이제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이제 마지막이니까 스트레칭을 이제 길게 길게 뛰기 전에는 체조고 마지막에 이렇게 이제 마무리 운동은 스트레칭을 해가지고 그냥 한 2초, 3초, 4초, 5초 이렇게 머무르는 식으로 마무리 해주는 게 좋습니다. 시간 날 때 이렇게 날씨 좋고 할 때는 운동을 좀 많이 해주고 강도도 강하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추우면 또 비 올 때 또 운동을 좀 많이 못하니까. 뛰다 보면 슬럼프도 오고 부상도 오고, 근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잘 관리하냐 따라 가지고 이제 달리기를 좀 길게 향상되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